뒤쪽에 있는 이 흑돌, 흑이 먼저 두어서 살리는 문제입니다. 자, 이 형태 보시면은 흑은 일단 한 집 공간을 확보하고 있지만 아직 두 번째 집을 완벽하게 만들어 놓지 못한 상태죠. 자, 그래서 흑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한 집 공간을 더 확보를 해야 되는데요. 평범하게는 집 공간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집을 만들려고 하는 거. 백이 이제 파워를 하는 순간 더 이상 다음 수단이 없죠. 그 다음 뭐 들여다보는 수, 뭐 끊어가는 수, 아무것도 듣지 않습니다. 자, 반대로 이쪽에서 막아가는 것도 똑같아요. 백이 연결만 해준다면야 너무나 쉽게 살 수 있겠지만 백이 2번으로 연결해 주실 분 아무도 안 계시겠죠. 당연히 젖혀갑니다. 자, 그 다음에 흑이 백돌 두 점을 잡아먹더라도 다시 먹여치기를 하는 수가 있어서요. 자, 언뜻 보아서는 이쪽으로 끊어가는 수가 있을 것 같지만 3번 돌을 딱 때려내는 순간 다음 수가 없어요. 그죠? 더 이상 아무 수도 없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갖고 여기서 안쪽서부터 이런 식으로 하지 않고요. 들여다보기를 하는 맥점, 이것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만일에 이 상태에서 백이 연결만 해준다면, 자, 이때야말로 3번 쪽에서 막아가는 것이 선수 활용이에요. 백은 약점이 있으니까 지켜야 되는데 집 공간을 만들 수가 있겠죠. 자, 그렇지만 이거 역시도 흑만의 수읽기라는 거. 들여다봤을 때 백은요, 연결하지 않습니다. 반대쪽에서 그냥 집 공간을 없애버려요. 자, 이렇게 했을 때 흑 입장에서 최대한 버티려면 끊어가던가 해야 되는데 그냥 약점 딱 지켜버리는 순간 아무 수도 없죠. 먹여치기를 통해서요. 자, 그 다음 여기서 들여다보게 했고 집을 했을 때 먼저 끊어가는 수, 이런 거 생각할 수가 있겠죠. 자, 두면은 단수를 치면 되는 거 아니냐, 이어갈 수 있는 타이밍이 없는 것이 아니냐. 그죠? 똑같아요. 이쪽을 지키면 똑같이 먹여치기 합니다. 자, 혹시나 이제 여기서 뒤에서 막지 않고 먼저 단수 쳐가는 맥점 쓸 수가 있겠죠. 일단 백은 연결해 갈 수가 없으니까요. 그죠? 자, 그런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백이 3번 돌을 딱 제압을 했을 때 다음 수단이 없어요. 일단 끊어가는 거 자충. 자, 뒤에 쪽에서 뭔가 단수를 치면 촉촉수 형태로 백을 제압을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백이 약점을 딱 지켜버리는 순간 아무리 백돌 두 점을 잡아먹더라도 먹여치기 당하는 건 어쩔 수 없다는 거. 흑을 절대 살릴 수가 없겠죠. 그죠? 자, 처음으로 돌아가서, 자, 그래서 이런 형태, 보통 이제 맥 문제가 다들 그러하듯이 자체적으로 뭔가 해결을 할 수가 없을 때 상대방의 약점을 정말 급소를 노려가는 그런 맥점을 구사를 해야 된다는 거. 조금 전에 살펴보셨다시피 자체적으로 집공간을 만들려고 하는 거 절대 되지 않았죠. 그렇다고 들여다보는 수도 되지 않았습니다. 자, 이 문제의 첫 번째 정답 수순, 변 쪽에 있는 이 백돌을 가만히 끊어놓는 이 한 수가 정확한 맥점이에요. 자, 오늘의 맥점의 주제가 끊음입니다. 끊음.
자, 백의 돌을 이렇게 끊어놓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분도 있겠죠. 자, 일단 끊어놓는 순간 백 입장에서는 어떤 식으로든 이 흑돌 1번을 제압을 해야겠죠. 자, 막던가 아니면 뭐 지켜놓던가 해야 되는데 일단 막아가는 거. 자, 막아갔을 때는 이쪽에서 바로 단수를 쳐요. 일단 백 입장에서도 이 흑을 계속 공격하기 위해서는 젖혀가야 되는데 흑이 백돌 두 점을 잡아내는 순간 먹여치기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이 안 나오죠. 그죠? 이게 바로 1번으로 가만히 끌어놓은 돌의 효과예요. 먹여치기 했다간 백돌 세 점이 다 잡혀버리니까요. 자, 잡는 순간 이제 지켜야 되는데 살릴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제 백 입장에서도 1번 돌을 그냥 완벽하게 제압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지킬 수도 있겠죠. 자, 이럴 때는 흑도 아까처럼 이렇게 단을 쳐서 똑같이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응수를 달리 해야 됩니다. 이렇게 했다간 젖혔을 때 아무리 백돌 두 점을 잡아먹더라도 2번의 효과 때문에 다시 대따먹을 수가 있겠죠. 1번 돌은 완벽하게 잡혀 있고요. 자, 이러면 흑을 살릴 수가 없다는 거. 자, 그래서 끊어놓고 일단 상대방이 어떻게 받느냐에 따라서 응수를 달리 해야 됩니다. 자, 아까 같이 이렇게 두는 거는 단수를 치는 것이 선수 활용이라는 거. 잡더라도 먹여치기 할 수 있는 타이밍이 안 나오고요. 자, 여기서 만일에 백이 이런 식으로 버티면, 자, 이번에는 단수를 치는 것이 아니라 뒤쪽에서 공간을 넓히는 거예요. 자, 백 입장에서도 이쪽을 들어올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단수를 칩니다. 백은 연결할 수가 없겠죠. 끌어놓은 돌의 효과 때문에 다 잡혀버려요. 자, 그래서 백을 1번으로 제압할 수밖에 없는데 잡고 아무리 됐다 먹더라도 환집 공간을 확실하게 확보를 할 수가 있겠죠. 정말 맥이라는 거는 정말 절묘하게 그지없죠. 자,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런 형태, 자체적으로 살릴 수가 없을 때, 자체적으로 수를 낼 수가 없을 때 주변에 있는 상대방의 약점을 정확히 노려가는 맥점 구사가 필요하다. 끊어가는 맥점을 이용을 해야 되는데요. 상대방이 만약 그냥 이어주는 거는 막는 수 자체가 선수라서 살 수가 있고요. 또한 이쪽에 단수를 치는 거. 자, 이것도 단수. 집을 없애올 때 백돌 두 점을 때려내는 순간 먹여치기 할 수 있는 타이밍이 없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백이 이런 식으로 받아버리면 반대로 공간을 넓혀서 상대방을 유인 정책을 쓴 다음에 단수, 상대방이 이어갈 수가 없게 되겠죠. 자, 이해되시죠? 자, 오늘의 두 번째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문제. 이건 너무나 유명한 문제죠. 저 역시도 한 두 번 이상 다루어 드렸던 문제고요. 다른 바둑 유튜버 분들도 정말 많이 다루었던 형태예요. 자, 흑이 먼저 두어서 흑을 살리는 문제인데, 자체적으로는 첫 번째 문제처럼 자체적으로는 살기가 힘들어요. 일단 이쪽으로 막아가는 거, 백돌을 키워서 버린 다음 먹여치기를 해서 집공간을 더 이상 만들 수가 없겠죠. 자, 반대쪽에서 막아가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키워서 버릴 때 다시 먹여치기 하는 수법이 있어서 뭐 끊어가는 거 아무 수단이 없어요. 수상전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도 자체적으로 살릴 수 없을 때 주변에 있는 상대방의 약점, 맥점을 정확히 노려가는 거. 자, 이 문제의 정답도 끊어가는 이 맥점 하나예요. 자, 그냥 젖혀가는 건 어떨까요? 그냥 젖혀가는 거는 백이 약점을 지켜만 준다면야 이쪽에서 막아서 착수 금지를 이용해서 살릴 수가 있습니다. 백은 이 자리에 두는 것 자체가 반칙이 되겠죠. 그죠? 하지만 이럴 때도 흑이 만에 젖혀가면 먼저 바로 먹여치기를 해버린다는 거. 잡더라도 다시 먹여치기를 해서 흑을 살릴 수가 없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런 형태의 당장에 무엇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일단 끊어두는 맥점을 확실하게 사용을 하셔야 돼요. 자, 끊어두는 맥점을 썼을 때 일단 백 입장에서는 뭐 1번 돌을 잡던가 아니면 뒤쪽으로 뻗던가 또는 아예 넘어가려고 하는 수, 여러 가지 수를 둘 수가 있겠죠. 자, 우선 2번으로 두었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막는 거는 안 되겠죠. 백이 호구를 쳐서 잡더라도 됐다 먹어서 흑을 살릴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럴 경우는 끊어가는 맥점을 두었을 때 상대방이 이런 식으로 응수를 하면 바로 단수를 쳐간다는 거. 자, 이어갔다간 백돌 전체가 잡히게 되겠죠. 자, 만일에 끊어갔을 때 백이 넘어가는 응수를 하지 않고 뻗어둔다. 자, 이럴 때는 뒤에서 가만히 막아가더라도 이 백돌 한 점을 살릴 수가 없겠죠. 살렸다간 다 잡힐 테니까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끊어갔을 때 백이 흑돌 1번을 당장에 잡아온다. 자, 이럴 때는 단수 한 방 치는 걸 선수를 한 다음 뒤쪽에서 막아가면 됩니다. 참 신기하죠? 자, 이래서 아까 첫 번째 문제하고도 똑같이 어떤 문제가 나왔을 때 자체적으로 해결할 수 없을 경우 상대방의 맥점을 정확히 끊어가면서 그 다음에 상대방이 어떻게 응수를 해오냐에 따라서 나의 응수도 달라지면 된다는 거. 가볍게 다시 볼까요? 아니면 그냥 넘어갈까요? 이 문제는 너무나 여러 번 다루어 드렸기 때문에 여기서 멈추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 문제. 흑이 먼저 두어서 흑을 살리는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도 오늘 끊음의 맥이 주제인 것처럼 끊음수가 들어가는데 우선 끊어가는 맥점을 구사하기 전에 자체적으로 한번 살리기 위해서 노력을 해볼게요. 자, 일단 막아가는 수. 당장 안 되겠죠. 흑이 너무나 쉽게 잡혀버립니다. 자, 그렇다고 끊지 못하도록 약점 지켜가는 거 이것도 안 되겠죠. 자, 그 다음 뭔가 두 집 나누기를 하려고 하더라도 뽑으려고 하는 순간 자체적으로 살릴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런 경우 자체적으로 뭔가 해결할 수 없을 경우 맥점을 구사를 해야겠죠. 바로 끊어가는 맥점을 구사를 하셔야 된다는 거. 자, 끊어갔을 때 백 입장에서도 당연히 무조건 제압을 해야겠죠. 어쩔 수 없어요, 이번에도는. 자, 그런데 여기서 정말 끊어놓고 뭔가를 하면 될 것 같지만 사실은 끊어놓는 수보다도 이 다음 수가 훨씬 더 중요해요.
자, 끊어놓고 막아가는 거. 선수를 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백 입장에서 이 1번 돌을 잡고 흑을 살려주는 것이 아니라 백은 백돌 두 점 포기하고요. 끊어가 버려요. 자, 흑 입장에서는 백돌 두 점을 잡는다고 해서 살릴 수가 없겠죠. 자, 끊어놓은 맥점을 구사했다 뿐이지 그냥 죽습니다. 이건 말이 안 되죠. 그죠? 자, 그래서 끊어놓은 맥점을 구사하고 상대방의 나의 돌을 제압했을 때 여기서 연결되는 또 좋은 맥점을 하나 구사를 하셔야 돼요. 바로 무엇이냐면 젖힘의 맥을 사용해야 된다는 거. 자, 젖힘의 맥을 사용했을 때 일단 이 상태에서 백이 끊어가는 수를 노려가는 거. 자, 이거는 안 되겠죠. 흑이 4번 돌을 딱 잡는 순간 살아있는 형태가 돼요. 아무리 단수 치더라도 잡는 순간 맛보기로 살아있죠. 자, 이쪽 먹여치기를 하더라도 단수를 쳐서요. 이 백돌 세 점이 잡혀있는 형태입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백이 1번 돌을 바로 제압하는 거. 자, 이것도 이쪽을 막아가는 게 선수가 돼요. 이번에는. 아까 3번하고 4번의 교환이 없었다면 백이 당장에 끊어와서 백돌 두 점을 잡더라도 살 수가 없었는데요. 3번하고 4번의 교환을 해놓은 상태에서 막아가니까요. 선수가 된다는 거. 자, 이어가면 두 집 만들기를 해서 살아버리고요. 자, 만일에 상대방의 약점을 또 노려온다. 자, 이럴 때는 아까 두 점을 잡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제 백을 세 점으로 키워 놓았기 때문에요. 잡는 순간 사는데 지장이 없어요. 자, 하변 쪽에 있는 흑돌을 제압을 하려고 오면 뒤쪽에 있는 백돌이 잡히고요. 뒤쪽에 있는 백돌을 살리면 하변 쪽에 있는 백돌 6번이 잡혀서 흑을 완벽하게 살릴 수가 있겠죠. 이해되시죠? 자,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 문제도 역시 끊음의 맥에 관한 문제인데요. 자체적으로 자기의 돌을 살릴 수가 없을 때 상대방의 약점을 노려가는 맥점을 구사를 해야 된다는 거. 상대방이 나의 돌을 잡으러 왔을 때 여기선 정말 중요한 것이 하나 끊어놨다고 해놓고 자기 돌을 잡히는 것이 아니라 젖혀가는 맥점까지 구사를 해야 되는 그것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뒤쪽에 있는 이 흑돌 3점, 백한테 둘러싸여져 있죠. 이 흑돌 3점을 살리는 문제입니다. 자, 흑 입장에서 이 흑돌 3점을 살릴 수만 있다면 백을 잡을 수가 있겠죠. 현재 이제 백 입장에서는 귀 쪽에 한 집 공간밖에 없으니까요. 자, 어떻게 하면 흑이 먼저 두어서 흑돌 3점을 살릴 수 있을지 한 수 한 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가장 눈에 쉽게 보이는 수, 찔러가는 수. 연결을 시켜달라 이 소리겠지만 백 입장에서 연결시켜줄 바보는 아무도 없겠죠. 당연히 젖혀갑니다. 자, 젖혀갔을 때 어떻게든 이 흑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입구자로 두는 것도 차단해서 더 이상 안 되겠죠. 끊어가는 것 자체가 단수. 그죠? 자, 밑으로 젖혀서 연결을 하려고 하는 것도 백이 막아버리는 순간 이어가는 거는 백도 약점을 지켜서 더 이상 흑을 살릴 수가 없고요. 뒤쪽서부터 끊어서 어떤 촉촉수를 노력하려고 하는 것도 자기의 돌이 자충이 되어버리겠죠. 안 됩니다. 자, 그래서 1번으로 꼬부려서 어떤 수를 부리려고 하는 건 절대 되지 않고요. 자, 이 문제 아마 첫 번째 수로 이런 식으로 두는 거 많이들 생각하셨을 거예요. 자, 은근히 1번처럼 두는 것이 가장 유력한 수이긴 하지만 백이 이쪽을 찔러갔을 때요, 흑은 당연히 넘어갈 수밖에 없겠죠. 자, 이럴 때 백한테 아주 좋은 수가 있습니다. 이런 형태 많이 보셨겠지만 이 흑돌 세 점을 살려갈 수 없게 하는 정확한 급소가 있는데요. 어딜까요? 자, 백 입장에서 바로 이 자리 4번 자리를 딱 두는 순간 흑돌 3점 어떻게 해도 살려갈 수가 없어요. 일단 막아서 집공간을 만드는 거 바로 촉촉수겠죠. 자, 이 5번 돌을 이렇게 두는 건 너무나 쉬운 촉촉수고요. 자, 그렇다고 이쪽을 연결하는 것도 먹여치기를 통해서 촉촉수, 그죠? 자, 이 5번 돌을 이쪽을 연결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먹여치기를 통해서 어떻게 해도 흑을 살려나갈 수가 없겠죠. 자, 그래서 이 4번, 이 급소 한 방에 흑돌 3점은 절대 살릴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1번으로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실패고요. 자, 이 문제 이제 정답 수순으로 가도록 할게요. 어디냐 하면요, 바로 한 칸 더 아래쪽입니다. 자, 이렇게 두었을 때 백 입장에서 이쪽을 차단하려고 하는 거는 하변 쪽에 있는 백돌 한 점을 때려내는 순간 연결이 되어 있죠. 어느 쪽으로 밀던 뻗어서 확실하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 4번 돌을 이쪽으로 두어도 마찬가지겠죠. 자, 백 입장에서는 흑이 1번으로 이런 식으로 양쪽으로 연결하려고 했을 때 최선의 수가 아래쪽에서 이렇게 꼬부려가는 수일 텐데요. 자, 이럴 때 흑도 잘 주셔야 돼요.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치받아 가는 거, 이거는 그냥 백 입장에서 단수를 쳐갖고 흑을 살려주는 것이 아니에요. 흑을 살려주지 않고 먹여치는 수가 있다는 거. 잡더라도 촉촉수로 잡히게 되겠죠. 자, 그렇다고 흑 입장에서 꼬부리고 백이 꼬부리고 나왔을 때 백돌 한 점을 때려내는 건 이건 정말 쉽게 잡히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는 안 되고요. 그럼 흑이 1번으로 넘어갈 때 백이 꼬부려면 어떤 식으로 두어야 될까요? 눈에 바로 보이시죠? 바로 가만히 일어서는 수. 이 수가 좋은 수라서요. 흑을 완벽하게 연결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을 시켰을 때 뭐 이런 거 교환되어 있다 치고요. 자, 여기서 백이 아마 변화구를 날릴 거예요. 먹여치기라는 수. 아마 상대방한테 이런처럼 미끼를 날릴 텐데 상대방이 이렇게 미끼를 던졌을 때 아무 생각 없이 잡으면 안 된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자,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상대방이 미끼를 던진 미끼를 잡아먹는 것은 촉촉수를 당하게 됩니다. 자, 아무리 상대방이 미끼를 던지더라도 응하지 말고 자기의 약점을 지켜놓으면 더 이상의 약점은 없겠죠. 자, 이렇게 되면 백이 완벽하게 제압을 당한 모습입니다. 자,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런 형태 언뜻 봐서는 가장 쉬운 수, 이런 식으로 두는 것이 연결하는 급소인 것 같지만 찌르고 막을 때 이 4번의 급소가 있어서요. 더 이상 흑을 살릴 수 없다는 거, 이거 꼭 알아두셔야 되고요. 이 문제의 정답 수순 아래쪽으로 가만히 날일자로 연결하는 수. 상대방이 꼬부려서 오더라도 가만히 일어서서, 먹여치기를 해오더라도 절대 미끼를 물지 말고 자신의 약점을 지켜서 살리는 그것에 관한 문제였습니다.